안녕하세요. 최신 경향을 저격하는 릭스아이엘츠 릭김 강사입니다. 금일은요, 파트 1에 이어서 바로 파트 2 최신 기출 토픽, 유출된 토픽이죠. 저희 스피킹 기출 모델 답안을 다들 펴주시고요. 이 토픽은 실제 우리 학생이 5점대에서 7점을 맞게 만든 장본인이 될 것 같습니다. 파트 1을 사실 아무리 잘해도 이 7점대를 맞기가 힘든데요. 왜냐하면 파트 2는 다리 역할을 하는 그런 섹션이거든요. 그래서 파트 2의 그 2분 얘기하는 포인트를 저랑 같이 총 5가지 정도의 전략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과 저랑 함께 포인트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끝까지 만약 시청하신다면 실제 여러분들의 스피킹 파트 2가 조금은 잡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저랑 같이 신나게 떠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파트 2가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파트 2는요, 오늘 토픽은 한 가지 토픽을 하면 여러 가지를 또 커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분기뿐만 아니라 다음 분기에도 아마 활용이 될 겁니다. 제가 직추천했던, 아주 극추천했던 토픽 중 하나가 나왔어요. 우리 학생한테. 바로 이번 토픽이었거든요. 제가 정말 proudly, 자랑스럽게 여러분께 추천하는 토픽 중 하나예요. Describe a program you like to watch라는 토픽이고요. 당신이 좋아하는 TV 프로그램 등등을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실제 우리 학생이 나왔던 토픽 어떤 부분이 좀 잘못됐고 개선된 사항이 뭐뭐 있는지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죠. 저랑 같이 토픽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Describe a program you like to watch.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 공부를 하게 되면 이제 실제 시험장 가서 human examiner가 뭐를 주죠? 요만한 sheets of paper, 종이 쪽지를 주게 되죠. 이런 것들을 지금 cue card라고 하고요. 우리 학생은 이 cue card를 연습하는 것부터 잘못도 있었어요. 1분을 예상하고 2분을 얘기해야 되는데 그냥 막말하는 습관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적절하게 what it is, what it is about, 그다음에 who you watch it with, 그다음에 why you like to watch it을 통해 가지고 하나하나 하나씩 보도록 하자고요. 네, 저랑 같이 이제 저희 모델 답안으로 왔는데요. 여러분, 이 부분은 비밀인데 이 토픽이 나중에 반드시 또 다른 토픽의 질문에서 활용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어느 정도 following을 같이 해주시면 좋겠고 끝까지 시청하세요. 자, I haven't considered that before, but one thing that comes to mind is Friends라는 토픽이에요. 이 Friends는 아시다시피 전 국민의 바로 시트콤 중 하나죠. 제일 유명한 미국 TV 프로그램 중 하나인데 여러분들이 특히 어떤 테마를 정할 때 제가 많이 우리 학생들 이제 거의 10,000명 정도를 가르쳤거든요. 현장 강의나 인터넷 강의 상에서. 그러면 많은 학생들이 이제 제 examiner, 즉 human examiner잖아요. 영국인 채점관이나 호주인 채점관이 모르는 TV 시리즈나 아예 한국적인 걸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이름을 정할 땐 최대한 대중적인 것을 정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Friends라는 표현뿐만 아니라 우리 학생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 Friends가 싫으면 요즘에 흥해가고 있는 Squid Game, 오징어 게임이라든지 뭐 아니면 킹덤이라는 드라마도 꽤 흥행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다른 드라마들, 뭐 수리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제목을 다시 한번 정해서 완성해봐라. 그러면 채점관도 조금은 더 손쉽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자, 그리고요. One of the most favorite TV programs. 이 부분까지 본인이 얼마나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줘라. 바로 heading 부분에서 라고 얘기를 해 주었고요. 두 번째 포인트는 바로 이 TV 프로그램의 장르예요. 장르. 이 두 번째는 제가 장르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을 해줬으면 좋겠다. 완전히 모델 답안을 똑같이는 안 하더라도. 근데 여러분들의 특징점이 다 달라요. 완전 다 외워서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어느 정도 창작해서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분들은요, 이런 것들을 좀 포인트 삼아 주셔야 돼요. Friends is a comedy program. 네, 코미디 프로그램이고요. 거기에서 몇 명 정도 나오는지, six young adults 등등이 나오고 roommates와 neighbors들이 어디에서 보통 활약을 하는지. 또한 여기도 하나가 더 있어요. 우리가 흔히 알 수 있듯이 코미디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이거는 popular한 시트콤 중 하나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로 이 장르가 시트콤인지 코미디 프로그램인지 아니면 스릴러인지 호러인지 이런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런 부분에서도 popular, 그쵸? 그 위에 보면 favorite 이라는 표현으로도 바꾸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유의어들을 계속 바꿔주면서 채점관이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게, 그리고 몇 마디만 하셔도, Friends 정도만 하셔도 채점관이 이미 이해가 돼 있을 거예요. 그 친구도 분명 봤었을 테니까. 그래서 두 번째는 바로 우리가 장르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얘기해 주어야 된다. 세 번째입니다. 이 세 번째는요, 저만이 갖고 있는 어떤 특이점 아니면 특별한 special skill 중 하나인데요. 채점관을 고개를 끄덕이게 만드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공감대를 형성하는 거죠. 이제 모든 글에는 어떤 기승전결이 있어야 되고 본인이 이제 주장해서 얻는 교훈이라든지 성취감이라는 게 있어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achievement, 즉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이 파트를 얘기함으로써 2분 동안의 스토리텔링을 얘기함으로써 여러분들이 휴머니즘, 인간애라든지 achievement, 성취라든지 valuable life lesson, 어떤 가치 있는 교훈이 들어가실수록 문법이나 어휘가 좀 틀리더라도 이게 기승전결이 있을 수 있어요. 왜 시트콤을 보는지 아니면요, 왜 코미디 프로그램을 보는지에 대한 그 궁극적 이유와 여러분들이 그걸 통해서 스트레스를 해소했는지 아니면 공부로서 도움이 될 수 있었는지에 대한 그런 백그라운드를 예시를 좀 많이 들어주셔야 돼요.
파트 2에서는 이 부분이 모두 일맥상통하거든요. 그래서 뼈대를 보자면요. I decided to study English. 여러분들의 최고 숙제죠. 바로 IELTS를 공부하거나 영어 공부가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I have watched this program for about 6 months. 바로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여러분들이 공부하게 접하게 된 이유, 바로 세 번째는요. 어떤 스터디와 관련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improve your English skill 이라는 게 하나의 뼈대 조각이 될 수 있을 거고요. Through this program, Friends and the most popular sitcom 이기 때문에 American actors들이 나오잖아요. Speaking English. So I'm able to naturally develop my modern English skill. 여기서 특이점은 여러분들이 그냥 학문적 공부만 하는 게 아니라 modern English skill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말은 즉슨 예시로서 such as slangs, pronunciation, intonation, and vocabulary by myself. 내 스스로 실제 공부를 이 시트콤을 보면서 하게 됐다란 그런 교훈적이고 그 다음에 성취적인 얘기를 해주실수록 채점관은 어떤 현상을 겪게 되냐면 공감대가 형성이 됨으로써 he will understand what you are saying with a nod and a smile. 한마디로 이런 미소와 그 다음에 끄덕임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공부를 해서 얘가 영어를 잘할 수 있겠구나 하면서 감성적으로 연결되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거는 AI가 가르쳐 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니죠. 저와 같이 공부를 하시면 이런 채점관의 마음을 녹이는 그런 표현들도 알 수 있을 겁니다. 별표 5개. 오늘 포인트에서 제일 중요한 휴머니즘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자, 간략하게 또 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의 교재를 항상 보시는 분들은요, 네 번째에 해당이 되는데요. 오늘 네 번째 뭐냐면 바로 template입니다. Template하고 같이 묶어놨어요. 바로 뭘요? 연결어구를 항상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글을 볼 때 특히 7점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template과 연결어구 사용이 아주 빈번하셔야 됩니다. 그만큼 말에 막힘이 없어서 fluency를 아주 높여줄 수 있는 점수거든요. 유창성입니다. 그래서 딱 시험 보기 직전에 항상 제 기출 모델 답안을 보고 우리 학생이 그랬어요. 자기는 항상 이 template들을 먼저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이 단어들 있죠. It was when, otherwise, through, so that, as a result of, thanks to 이런 표현들이 얼마나 반복되어 있는지 보고 전치사라든지 부사라든지 이 문맥을 이어줄 수 있는 이 context를 아주 말랑말랑하게 이어줄 수 있는 다리 역할을 항상 보는 게 자기의 습관이 되었다고요. 그래서 이 학생은 원래 5점대여서 and라든지 but밖에 못 썼던 학생인데요. 이제 나중에는 while이라든지 이렇게 when이라든지 또 through라든지 instead of라든지 rather than이라든지 compared to라든지 이런 비교적인 구문을 잘 쓰는 학생이 되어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채점관은 그냥 당연히 이 학생이 영어를 잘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점수를 줄 수밖에 없겠죠.
이런 식으로 제가 좀 논리적이고 설득적으로 얘기해서 강의하는 사람이 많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보실 때 이런 문자 그대로 보지 마시고 문맥을 이어주는 이런 bridge, 다리 역할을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물론 이 7점대에 해당을 하니까요. 먼저 어려우신 분들은 글을 빨리 보고 말을 연습하는 법부터 배우시는 게 좋겠죠. 자, 이번에는 아주 간략하게 마지막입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2번 토픽을 보지 않았습니까? 저희 스피킹 기출 모델 답안 릭스아이엘츠만의 아주 특징점이 뭐예요? 한 토픽을 공부하면 또 응용이 가능하다는 거잖아요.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제일 특이점이자 특별점, 그리고 누구도 흉내 못 내는 어떤 아주 독보적인 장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저랑 Describe a program you like to watch를 배웠다면 지금 5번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가 나오죠? Describe a website you often visit. 유튜브라는 토픽을 또 만들어서 같이 활용할 수 있어요. 얘가 만약 100%라면 웹사이트 포인트이기 때문에 얘는 최소 80에서 90% 정도 토픽이 비슷할 거란 말이죠. 네, 또한 여기 보시면 19번 토픽에 Describe an impressive English lesson you had and enjoyed. 자, English lesson 유튜브로 배우면 안 됩니까? 안 되는 거예요. 말이 맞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굳이 만약 한 90개의 토픽이 있다면 굳이 이 토픽을 다 따로따로 공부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저랑 같이 이 토픽도 조금 이따 한번 보도록 하고요. 네, 87번 토픽도 이렇게 있습니다. Describe a time you used your cell phone, smartphone to do something important. 즉, 당신의 스마트폰으로 꽤 중요한 일을 해냈던 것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이렇게 되면은 유튜브를 써서 활용할 수도 있겠네요. 저랑 같이 그럼 거두절미하고 바로 87번 가서 한번 포인트를 잡아보죠. 여기부터 여기까지고요. 뼈대는 어때요? 당연히 유튜브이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와서 보시면요. I use my smartphone application. 자, template은 똑같죠? 여기도 template 똑같고요. 당연히 애플리케이션, 앱을 사용한다는 포인트로 가게 되고요. 바로 유튜브라는 것을 사용하시면 돼요. 어디서? My smartphone에서. 이건 American Video Sharing Platform이고요. 이걸 통해서 공부를 할 수 있다고 뼈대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밑으로 내려오 보시면 여기부터 여기는 어떻죠? 거의 아주 흡사하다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So it was when I decided to study English, improve my English skill. 그리고요, for free, 심지어 공짜래요. 공짜. 유튜브를 통해서 뭘 배울 수 있죠? Slang, pronunciation, intonation, and vocabulary. 자, 이걸 통해 가지고 이런 modern English skill을 배움으로써 네, 마지막 thanks to YouTube 그리고 연결하고 as a result of까지 다 배우게 되었어요.
어떻습니까? 이런 부분들이 아주 일맥상통하지 않나요? 그러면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뭐 Friends를 쓰시건 저처럼 뭐 아이언맨을 쓰건 아니면 어벤져스를 쓰건 또 뭐가 있죠? TV 시리즈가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기생충을 재밌게 봤다면 유튜브로 Parasite를 쓰셔도 좋고요. 꼭 유튜브를 안 쓰셔도 좋아요. 넷플릭스 sharing 플랫폼, 즉 어떤 그걸 통해서 movie나 드라마를 볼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쓰셔도 된다는 얘기죠. 87번 토픽을 보았다면 저랑 같이 또 5번 토픽을 보자고요. 실제 이 부분이 유튜브의 template과 비슷한지. Describe a website you often visit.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오셔서 Friends라고 하는 것보단 유튜브라고 얘기하시는 게 좋겠고요. One of the most useful website. 아까 87번 토픽하고 사뭇 비슷하죠? American Video Sharing Platform, Largest Video Sharing Site이고요. 이걸 통해서 내가 또 영어 공부를 했고요. Everyday 한 거예요. 그래서 academic 코스를 영국에 가기 위해서 공부를 하게 됐고 Through this application, I watch American blockbuster movies. 예를 들면 아이언맨이나 Avengers. 아까 토픽하고 사뭇 비슷하죠. 자, 절대 빠지면 안 되는 게 Modern English Skill, Slangs, Intonation 혹은 accents 이런 것들이겠죠. 절대 책에서는 배울 수 없는. 자, 마찬가지로 밑으로 내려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as a result of 하고 thanks to YouTube까지 완성이 됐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공부 방법을 선택하시겠어요? 약 토픽이 파트 2가 90개가 나온다면 90개를 다 따로따로 연습하셔서 가셔서 하실 생각인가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 릭스아이엘츠를 통해 가지고 제일 효율적인 방법을 통해서 완성시키실 건가요? 그건 이제 여러분들의 선택이고 이 한 토픽을 하게 된다면 여기서 적어도 4개를 완성해서 우리 학생처럼 5점대에 있던 학생이 7점대로도 갈 수 있게 되겠네요. 네, 저랑 필수 전략 5가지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이 공부에 있어서 진화하는 만큼 저는 곱절로 그리고 3배 이상 진화하려고 노력하거든요. 최대한 5가지 전략을 휴일에도 이렇게 찍어서 영상을 올리게 되었어요. 그 이유는 저희 학생이 5점대에서 7점을 약 한 달 반 만에 땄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학생의 기회비용을 줄여줄 수 있었고요. 이렇듯 2번, 5번, 뭐 87번 그리고 또 하나의 그런 유튜브 토픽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루어서 quantum jump, 즉 비약적 발전을 이룰 수 있게 된 것에 대해서 아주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면 공부에 대한 효율성도 아주 높아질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은요, 저희 네이버 스마트스토어에서 릭스아이엘츠를 치셔서 검색하시면 구매하실 수 있고요. 해외 구매나 전자도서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네이버 스마트스토어에서 가격 및 컨텐츠 등등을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 패션 IELTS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요, 저희 매니저님이 입금 양식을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저와 같이 이런 식으로 스피디하게 1대1 레슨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시간을 줄여주고 싶고 절망적인 시간을 더 이상 보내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요. 첫째, 한두 달 안에 공부할 수 있는 고정된 시간을 확보해 주시고요. 두 번째, 바로 여러분들의 열정, 열심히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의지만을 갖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실제 제가 인터넷 강의 촬영이라든지 집필 시간 외에 시간을 여러분과 함께 쓰면서 공부해 보도록 할 거예요. 그것 또한 카톡 패션 IELTS로 문의 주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이 이 speaking을 통해 가지고 빨리 더 괄목할 만한 성적을 얻을 수 있도록 저는 또 파트 3 토픽에서 이런 아주 좋은 전략들과 함께 함께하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저와 같이 다음 시간까지 공부 열심히 해주시고요. 예복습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Rick Kim 강사였습니다.